Nice Game TV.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던한 남자들의 패션 놀이터 모주룩과 함께하는 장인어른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김의중이고요.
저는 이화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우. 자, 오늘 모주룩과 함께하는 장인어른 오늘 조금 일찍 시작했어요. 오늘 LCS가 또 1시부터 진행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 일찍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장인어른 여러분들이 좀 오늘 장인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텐데 일단 어떤 장인인지 일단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오늘의 장인은 바로 하이머딩거의 장인입니다. 예전에 한번 하이머딩거 장인분 요플레라는 분이 나오셨었는데 사실 그때 좋은 모습을 보여주진 못했어요.
오. 네.
워낙 잘하시는 분이긴 했었는데 그래서 오늘은 페이지킬러님, 또 다른 장인이죠.
음. 음. 네. 네.
페이지킬러님을 모셨습니다. 이름과 나이는 비밀이라고 하셨고요. 시즌3 하이머딩거로 최초 챌린저에 가신 경험이 있습니다.
와, 근데 이게 시즌 3면 챌린저도 대단한 건데 그것도 하이머딩거로 진짜 대단한 거죠.
네. 네, 420승 296패를 하셨고 현재도 다이아 1tier에 계십니다.
네.
현재는 78승 53패를 기록하고 계시네요.
음.
안녕하세요. 하이머딩거 유저 페이지킬러입니다. 게임을 좋아하고 책을 읽는 걸 좋아합니다.
무슨 뭐 메자이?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어요.
음.
자, 하이머딩거를 시작하게 된 이유, 처음엔 티모를 하다가 2주 연속 하이머딩거 로테이션이 걸렸을 때 하이머딩거를 해보고 너무 재미있어서 계속하게 됐습니다. 처음 딩거를 했을 때 트롤을 안 해준 같은 팀원분들이 너무 고맙습니다.
어.
같은 분들이 되게 착하신 분들인 것 같네요.
그렇네요.
하이머딩거에 대한 설명 볼까요? 개인적으로는 리메이크 이전이 훨씬 더 재미있었다.
음.
현재는 강한 타이밍이 확실하게 없어서 운영하는데 고민이 많이 있습니다. 카운터 1순위는 신드라인데 포탑을 들고 다니는 게 너무 짜증이 난다.
뭐라는 거야, 대체.
그럴 수 있네요.
내가 이거, 예.
인식도 아직 좋지 않고 라이엇이 패치 좀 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말을 해주셨네요.
네. 음.
그렇습니다. 하이머딩거가 리메이크된 이후에 사실 일반 유저에게는 좀 세졌다.
음.
하지만 여전히 쓸모가 없다라고 인식이 됐었는데 하이머딩거 장인이 보기에는 오히려 예전이 더 낫다.
그러니까 뭔가 네. 요즘에 그래도 라인전 강캐라는 소리라도 듣잖아요. 그래도 예전에도 좋다고 하시네요.
근데 리메이크를 해도 강한 타이밍이 없다. 확실한 임팩트 있는 그런 타이밍이 없어서 조금 아쉬워서 고민이 많다. 이런 말씀 하셨는데 그래도 여전히 다이아 1tier를 유지하시는 거 보면은 이 페이지킬러님에게만큼은 여전히 하이머딩거만큼은 되게 좀 이해도가 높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음.
자, 그럼 먼저 오늘 인터뷰 한번 간단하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페이지킬러님. 목소리가 굉장히 귀여우시네요.
아, 목소리가 귀여워요?
어?
네.
네. 귀여워용. <laughs> 말투가 약간 그러신데?
네, 실례지만 나이가 20대시죠?
아, 저는 나이를 공개하지 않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20대인지 10대인지 그것도 안 되나요?
네, 인터넷상에서는 서로 예의만 지키면 나이는 별 상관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공개하지 않습니다.
아, 뭐 그것도 맞는 말이죠.
근데 말투가 약간 누구 닮았냐면 프로게이머 그 선수 닮았어요.
음. 음. 누구?
기장님.
<laughs> 플레임?
네, 약간 사투리 섞이면서 얇은 목소리가 약간 플레임 선수 닮았어요.
생긴 것도 닮았으면 좋겠네요.
네, 그러면 뭐 상관없고요.
음. 음.
알겠습니다. 일단 하이머딩거로 오늘 플레이를 하실 텐데 어떠세요?
하이머딩거로 제가 장인어른에 나오게 될 줄 몰랐네요. <laughs>
아, 장인어른 나오게 될 줄 몰랐다.
아.
사실은 페이지킬러님에 대한 요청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네, 진짜 많았어요.
아, 그래요? 저를 요청해주신 분이 안 되니까 참 좋네요.
아, 알겠습니다.
네. <laughs>
하이머딩거 최근에 어때요? 하면은 뭐 팀원들의 분위기나 이런 거는?
하이머딩거를 최근에 하면 팀원들이 싫어하는 분도 있고 그냥 저 보면 양보해주시는 분도 있고 그냥 그럭저럭이네요.
하이머딩거로 거의 뭐 미드 가시는 편인가요?
네, 미드 가는 편이에요.
음.
미드를 가는 편이다.
가끔 top 하이머딩거를 가기도 하고 일단 미드를 주로 갑니다.
네.
미드 다음엔 top을
네, 미드 다음에 top을 갑니다.
가장 하드 카운터가 어떤 챔프예요?
가장 하드 카운터는 제가 거기 자기소개에 써놨듯이
신드라.
신드라?
네, 신드라가 <laughs> 가장 강력합니다.
음.
그러면 자, 요즘에 주력으로 나오는 무슨 직스라든지 뭐 그라가스, 르블랑 이런 챔피언들하고는 어때요?
네. 그라스랑 르블랑은 좀 할만한데 직스가 초반 견제가 너무 강력해가지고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 직스가 조금 애매하다.
음.
그럼 오늘 한 3게임 정도 진행을 하실 텐데 몇 승 정도 예상하시나요?
가볍게 저는 2승 1패 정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2승 1패를
아,
네, 그러네요.
원하시네요. 알겠습니다. 오늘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고, 집이시죠?
네, 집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오늘 미션이 충격 수류탄으로 3인 스턴이에요.
충격수류탄 3회 스턴이요?
네.
네, 자신 있으세요?
아, 아, 제가 그 충격수류탄이, 네, 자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궁금한 게 있는데 신드라 카운터라고 했잖아요.
네.
신드라가 그 W로 포탑 이렇게 잡아갖고 던질 수 있나요?
네, 포탑을 잡아갖고 던질 수 있습니다.
우와!
그럴 수 있군요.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집이시니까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한번 하면서 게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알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목소리가 매력 있네요.
귀엽네요.
네, 목소리만 들으면 굉장히 매력 있으신 분이고 오늘 한번 재밌는 경기 기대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자, 그럼 오늘 또 저희 후원해주고 있는 모주룩에서 어떤 상품을 준비했는지 한번 화면으로 만나보면 소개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모주룩 홈페이지 가시면은 오늘 메인 페이지에 딱 나와 있어요. 바로 첫 번째 상품. 여러분들이
오즈 싱글 브레스트.
그렇습니다. 오주 싱글 breast 코트예요.
네.
세 가지 색상이 준비되어 있고 신상품에다가 이미 주문 폭주하고 있는 그런 상품이고요. 64,000원이지만 오늘만 특별히 57,000원에 여러분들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사이즈도 미디움부터, 미드가 아니죠? 미디움 맞죠?
네. 미디움이요, 미디움.
네, 미디움.
미드는 네, 아닙니다.
미드는 OP죠. 자, 미디움부터 2X 라지까지 준비를 했고요.
네. 네.
색깔은 베이지, 카키, 네이비 색깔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도 지금 입고 있어요.
네.
저한테 살짝 크네요. 제가 몸이 작은 거겠죠?
그렇죠.
네, 사이즈가 어떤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저한테 큰데 일단 코트 자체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저한테 딱 맞게 조금만 작았으면 제가 입고 다녀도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잘 맞고, 자, 네, 아래쪽은 살짝 커 보이지만 위에만 보시면은 깔끔한 코트 스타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그렇죠. 디자인이 되게 깔끔해요. 네.
굉장히 좋고 쭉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싱글 코트고요. 봄, 가을에 입기 좋은, 딱 지금 시즌에 입기 좋은 거죠. 요즘에 살짝 날씨가 풀렸어요.
그렇죠. 맞아요.
그렇게 춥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코트 같은 거는 반드시 하나씩 구매하시는 게 좋고요.
네.
그리고 워싱 코튼 재질로 제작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편하게 걸쳐 입기 좋다. 요게 딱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이 표현이.
딱이죠. 가볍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카라 부분에 스티치 디테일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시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굉장히 세련된 그런 맛을 살려주고 있고요.
네.
오버튼이에요. 버튼 5개 있습니다. 네, 여러분 원하시는데 딱 원래 가운데 한 3개, 2개 정도만 딱 하는 게 또 코트의 정석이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그럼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남성복에는 흔하게 볼 수 없는 카키색.
카키색인데 그냥 카키색이 아니라 약간 청록색 느낌이 좀 나요. 그냥 그런 국방색 그게 아니라 약간은 좀 묘한 느낌의 색깔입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게 화면으로 정확히 색깔이 안 나와서 모르겠습니다만은 요렇게 입으시면 되는 거예요. 네, 요렇게 깔끔하게 입으면 되고, 형은 특이하게 위에 두 개만 했네요.
깔끔하네요.
보통 여기 하지 않나?
바텀이 자신 있어서.
네, 이분 너무 bottom 강조하셨는데, 네, 요렇게 입으시면 되고,
그러게요.
다른 색깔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지금 희열이 형하고 단군님이 입으신 옷은 네이비 컬러고요.
네, 제가 지금 네이비를 같은 옷이에요.
네. <laughs>
여러분들. <laughs> 옷걸이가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확인하면 되고, 코트는 보통 이렇게 좀, 예, 좀 벗는 게, 오픈하는 게, 오픈하고 이렇게 좀 세우는 게 어떤 가을 남자 스타일 딱, 가을 남자 스타일 딱 이렇게 가는 거죠.
그쵸, 그쵸. 네, 이렇게 오픈, 벗어? 네. 딱. 멋있어요. 분위기 있어요.
아, 그럼요. 잠복할 때. 영화, 형사 애들이 잠복할 때 이렇게 하고 잠복하잖아요.
형사처럼. 맞아, 맞아, 맞아. 네, 맞아요.
예, 이렇게 입으시면 되고, 이건 또,
요게 이제 카키인데 약간 청록색이 빛도는.
이건 좀 독특한 색깔이 코트치고는.
네, 예쁘죠.
네, 굉장히 독특하게 여러분들, 이런 색깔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 정도가 딱 핏이 딱 맞는데, 아, 저한테 좀 길어요. 요렇게 입으시면 됩니다.
<laughs> 네.
바지 색깔도 예쁜데요? 캐주얼한 맛이 있네, 코트임에도 불구하고.
그럼.
여러분들 요거 코트 놓치시면 후회합니다. 봄, 가을에 입을 수 있는 이게 베이지색.
네.
베이지색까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안감까지도 깔끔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입기에는 뭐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확대해서 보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봄, 가을에는 이만한 게 없죠, 사실. 그냥 나가기에는 좀 쌀쌀하고요.
네.
그렇다고 뭐 껴입기에는 좀 덥거든요.
그렇죠?
이럴 때는 좀 이렇게 가벼워서 벗었을 때도 들기 좋고 실내에서는 또 어쨌든 벗게 되니까요.
그렇습니다. 제가 입고 있는 게 네이비, 저는 개인적으로 카키색이 좀 마음에 드네요.
카키색 예쁘네요.
네, 카키색이 예쁘네요.
특이한 색이네요.
네, 이 제품 여러분들 오늘 57,000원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시면 되겠습니다. 박수 한번 치죠.
짝짝짝.
게다가 지금 3월 5일 내일까지 또 10,000원 이상 무료 배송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배송료도 없어요.
네. 와, 이게 엄청 이득이에요. 장인어른 시간에 할인된 가격에다가 배송료도 무료.
네.
거기다가 오늘 만약에 처음 가입을 하신다면은 적립금에다가 거기다 또 가입 동기에 나이스게임티비 또는 장인어른을 적어주시면 또 추가 적립금이 있거든요.
그렇죠. 여러분들 많이 많이 찾아주시길 바라겠고요.
거저 먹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을 위한 또 모두에서 항상 준비하는 이벤트 준비가 돼 있는데 오늘 옷이 좀 바뀌었어요.
네.
아, 지금 댓글 7분밖에 안 다셨는데 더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푸시업 후드 집업으로.
오.
네, 오늘 바뀌었습니다.
바뀌었네요. 네.
후드 집업을 드립니다. 아, 후드 집업 굉장히 예쁘거든요.
이거 진짜 예뻐요.
네, 여러분들 만나보시죠. 저도 가끔 이 옷을 입고 방송에 출연할 때가 있어요.
저도 꽤 입습니다. 네.
그리고 모즈룩에 사용 가능한 10,000원 쿠폰 2개, 문화상품권까지 준비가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댓글 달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김의중님이 첫 번째로 달아주셨네요. <laughs> 김의중님께 쿠폰을 드리고 싶은데 제가 이미 달았기 때문에 저는 뭐 무리를 하고요.
꺼주세요. 네.
홍성현님, 이분 보시니까 이름도 굉장히 낯설고 처음 받으시는 분 같았기 때문에 홍성현님께 일단은 저희가 모즈룩에서 사용 가능한 10,000원 쿠폰 선물로 한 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요.
네.
다음번에 저희가 11번에서 11페이지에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복으로 여러분 댓글 달아주셔도 되고 여러 가지 뭐 좀 정성스럽게 쓰신 분들 중에 저희가 11페이지에서 또 다음 선물 드릴 테니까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댓글 다실 때는 또 가입을 하셔야 댓글을 달 수가 있기 때문에 가입할 때는 가입 동기에 나이스게임TV 장인어른이라고 적어주시면 추가 적립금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요.
많이 많이 여러분들 가입하시고 옷 구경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메인 배너에 오늘 할인 상품 3가지 미리 다 링크가 되어 있으니까 뭐 옷 좀 구입하고 싶으셨던 분들은 미리 좀 가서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오늘 저희가 또 짧은 시간 동안 소개를 해드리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은 코트 그리고 바지 그리고 운동화까지 준비가 돼 있습니다.
누나 입고 있는 바지예요?
아, 그럼 살짝 보여드리면 이 정도. 네.
네, 살짝 보여드렸네요, 정말.
네.
제 운동화도 준비되어 있어요.
운동화는 오늘 억지로, 왜냐면 그게 주문이 폭주해가지고 아, 샘플 보내주실 수가 없었어요.
캬, 안타깝네요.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지금 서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서치가 되는 동안에 오늘 장인 페이지킬러님의 한번 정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 1 100포인트시네요?
<gasps> 진짜 봐봐봐.
승급전이야, 지금?
100포인트여도 승급전이야!
승급전이야!
이미 또, 야! 오! 야, 어떡하지? 이거 오늘 이미 2승 해놨다고!
2등 하셨네, 벌써?
야, 여기서 지금 한 번만 이기면 오늘 장인어른 세 판 중에 챌린저 가는 거야!
그러네. 세 판 중에 한 판만 이기면 되네.
어떻게. 오늘 패패패일까?
오.
<laughs> 아이, 알았어.
그러지 말자. 에이, 너무하네.
미안해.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머딩거를 이미 151판 하셨고, 전 시즌 한번 볼까요? 전 시즌만 700판을 넘게 하셨습니다. quadra kill도 5번이나 하셨네요.
우와.
이야. 최근 기록은 <gasps> 1, 2, 3, 4, 5, 6, 7, 7연승 중이에요.
와, 무슨, 어우, 징그러. 와.
3, 4, 5, 6, 7연승, 8연승, 9연승이네.
우와.
1, 2, 3, 4, 5, 6,
우와. 야, 피디들 뭐하냐. 제목에 지금 챌린저 승급전이라고 빨리 적어주세요.
7, 8, 9연승 중이에요.
와.
이거 이기면 10연승이야.
대박.
9연승 중이에요. 하이머딩거로.
대박이다.
이야, 무섭다.
이분은 진짜 장인이네요.
이건 페이지 패밀리 궁금한데? 별거 없네요.
네. 이거 혹시 하이머딩거 말고 다른 거는 몇 판이나 하시나요? 하셨나요?
볼까요?
네.
우르곳 또 많이 했네? <laughs> 134판?
예, 뭔가 약간 진짜 고인들만 좀
우르곳도 144판을 하셨고, 피들, 소라카. 다른 것도 많이 하시긴 하네요.
많이 한다고 하기에는 좀 우르곳.
아, 근데 우르곳까지 하면 벌써 이번 시즌에만 1000게임을 하셨네?
근데 우르곳이라는 게 하이머딩거랑 우르곳.
근? 어쨌든
만약에 뭐 저 미드 갑니다 했어. 그러면 누가 검색해 볼 수도 있잖아. 죽이시겠다.
그러니까
근데 미드 우르곳도 세긴 센데. 진짜 신기하네.
일단 게임 걸렸다고 합니다.
한번 볼까요?
바로 가죠.
네.
상대도 궁금해지는데 <gasps> 뱅기.
뱅기 있어.
변영준 씨도 있네요.
오, 그럼 또 리븐 잡았네요.
같은 편에는 프라임의 한라봉 은교에 나오게 될 예정이에요.
대박. 에?
이번 주 토요일에, 이번 주 목요일에.
그러니까 미리 검증받네.
네, 은교에서, 아, 근데 직스예요. 직스 어렵다고 했는데.
신드라 아닌 게 어디예요.
아, 직스가 좀 힘들다고 했는데 직스 걸렸고요. 한라봉도 나오고 피카푸 아닌가?
맞네.
정글로바도 좀 자주 보이는 친구인데.
노바도 있고.
아, 확실히 챌린저 승급전이라 그런지 많은 분들이 오고 계시네요. 일단은 룬 세팅 한번 보겠습니다.
네.
유체화 점멸 들었고요. 룬은 마적, 이속,
이동 속도를 정수에 다 박아줬네요.
고정 주문력을 사용하지 않는 룬, 특성은 21 09, 특성에서는 뭐 딱히 특이할 만한 점은 없고요. 다른 룬도 한번 볼까요? 이건 고정 주문력, 이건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요.
이거는 문양의 대선, 뭐, 오레이디 상대 아니구나.
이건 다, 아, 이건 다른 데 가는 거구나.
예.
딩거는 이 두 개만 쓰네요. 고정 주문력과 이속.
네, 그런 것 같네요.
이 두 개만 쓰시네요.
와, 이게 지금 장인편도 화려하긴 한데 상대편도 프라임 닌자의 뱅기, 변영준.
프라임이 근데 갈렸네, 둘이. 서로 따로 누르는데 걸렸나 보다.
어쨌든 뭐 자기 포지션 찾아갔으니까요.
쌍관이네요.
아, 부담스럽다.
쌍관이면은 평타도 굉장히, 이게 직스가 패시브 때문에 평타도 아픈데,
그쵸. 네네. 7발째인가 뭐 하여튼 평타 뻥 하고 터지는 거 있죠?
네, 그리고 성장 주문력도 있어요. 라인전이 쉽지 않겠네요.
부담스럽네.
변영준 하면은 또, 네, 리븐장인으로 워낙 유명하신 분이고 이미 챌린저에 계시네요.
리본장이.
한라봉 선수는 렌가. 한라봉 하면 또 렌가죠.
그쵸.
강키 집 갔나?
갔어.
갔나? <laughs> 다행이다.
<laughs> 은교도 내가 특별 출연하고 꼬셨는데 안 한대.
에이, 말도 안 되는 소리.
몰래 온 손님으로 왜?
에이, 그러지 마.
에이, 왜 재밌는데.
사람이 왜 그러냐.
쌍둥이 제일 재밌다고.
에이, 사람이 진짜 인간성이, 에이.
에이. 아, 여기서 인간성 드리면 또 왜 나와?
좋다고요, 인간성이.
그럼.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기대가 됩니다. bottom에서는 시비르와 블리츠크랭크.
네.
사실 블리츠크랭크가 그렇게 좋은 선택은 아닐 수도 있는데 또 이게 챌린저급이다 보니까 알 수가 없고, 그리고 어쨌든 같은 편에 쓰레쉬!
쓰레쉬. 진짜 요즘 난리 났잖아요.
예, 거의 탑급의 쓰레쉬이기 때문에 서포터의 거의 1tier급이기 때문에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하지만 상대가 직스라는 거, 직스도 유치화 들었어요.
이유가 뭐예요, 이런 거는?
직스는 사실 딱히 점화를 쓸 타임이 없더라고요. 저도 점화보다는 보호막을 써요, 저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원거리에서 poking하는 챔프들은 점화 사거리가 안 나오니까 텔포나 뭐 방어막 이런 거는 봤는데 유채는 좀 신기하네요.
텔포보다는 잘 도망가려고.
코그모처럼 그런 느낌인가 보다. 그러면
아, 화려하네. 진성들만 모였네.
대박이다.
진성 다이아들만 모였네요.
출신 성분이 다 깔끔하네요.
보통 여기에 테두리 없는 사람 한두 명씩 있거든.
맞아. 원래 끼게 돼 있는데.
플레도 한두 명씩 있고 이런데, 딱 멋있네.
맞아.
이거는 뭐 게임 수준이 높네요, 높아. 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챌린저 승급전이니까 가면 있냐 좋겠습니다만 상대들이 만만치가 않아서 걱정돼요.
예. 사실 픽만 딱 보면은 이게 좀 <laughs> 거슬리긴 해요.
<laughs> 많이.
여기서 딩거가? 막 이런 느낌이긴 있는데 또 페이즈 킬러님이니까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많이.
이거 이기면 챌린저 가는 거예요.
그치.
저도 다음 경기가 있고 그거 저도 마지막 경기가 있긴 하지만 <laughs> 지켜보겠습니다.
네네.
자, 일단은 좀 정리를 할게요.
정리하는 동안 자, 시작템은 도란 링입니다. 직스도 마찬가지로 도란 링 스타트했고요.
네,
이거 뭐 3스턴 막 이런 거 신경 쓸 겨를도 없겠는데.
그렇죠. 일단 초반이니까 자동 카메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리븐은 아직
<laughs> 미드 눈싸움이래.
환영합니다.
미드 겨울왕국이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미드 튕겼다.
어?
종료했습니다.
재접속할 아까 움직였어요, 리븐님이. 근데 뭔가 지금 렉이 좀 심해서 다시 재접속하는 것 같죠? 뭐 아직까지는 큰 움직임 없죠. 미드에서도 특이한 템들은 없고 서포트 요즘엔 뭐 다 도란 쉴드 가니까.
네.
근데 문제는 top에서 리븐이 좀 늦게 오면은 주도권을 내줄
네.